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지금 주기도문의 말씀을 계속해 보고 있는데 음, 여러분 인정이라고 하는 말 아시죠? 인정. 많이 쓰잖아요. 인정한다. 인정한다. 그죠? 여러분 많이 쓴다고 인정하시나요? 보통 많이 인정하죠. 요즘은 뭐 인정한다라는 말을 마치 대단하게 여긴다라는 식으로 이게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원래 의미는 어, A가 A임을 인정한다. 그대로 A를 A로 봐준다라고 하는 의미죠. 네이버에서도 확실히 검색해보니까 확실히 그렇다고 여기다라고 뜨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은요, 인정받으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왜요? 강률을 강률로 인정하는 거고 집사님을 집사님으로 인정하는 거고 원래의 나를 원래의 나로 인정하는 것뿐인데 왜 기분이 좋을까요? 왜, 왜 기분이 좋아요? 신기하네. 그지 않아요? 아, 그렇게 안 해줘요? 아, 세상이 참 악해요. 맞아요. 세상이 사람을 사람으로 그대로 인정하는 게 아니라 깎아내리려고 해요. 근데 깎아내리지 않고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게 이젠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의 노력이라든가 나의 가치라든가 그런 것들을 사람들을 나, 사람들은 나를 깎아내리려고 하는데 그걸 깎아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선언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자, 그럼 예배가 뭘까요, 여러분? 예배. 예배가 뭐죠? 예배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함께 한 자리에서 어, 이런저런 행위들을 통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걸 여러 가지 행위들을 통해 보여드리는 드리는 것이 예배예요. 예배예요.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시간. 그게 찬양이고, 그렇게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또 갖는 거죠. 여러분, 그런 마음속에 이런 생각 좀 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뭐길래, 우리가 뭔데 하나님을 인정하냐 마냐 하냐, 그죠? 그잖아요? 우리가 가, 감히 뭔데 감히 하나님을 향해 인정을 하네 마네 막 그래요? 어휴, 가스럽게, 그죠? 근데 언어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린다 높여드린다 할 때 아무리 높여드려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합니다 라고 하는 만큼 높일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무리 높여봐요. 열심히 높여봐요. 한국에 있는 모든 단어를 사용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려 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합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 더 높일 수 있나? 왜 여러분 표정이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이죠? 이해 안 되시는 건 아니죠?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모든 강을 그 강물과
네?
한국에 있는 모든 강물도.
자, 어쨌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안 들리게 말하니까 나중에 들리게 얘기해 주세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라고 하면 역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기도란?
하나님,
기도란?
하나님과 나의 연결. 어, 뭐지? 호흡?
이거요? 아, 기도 많이 했네요, 나. 깊은 기도는 그러니까 영혼의 호흡 그렇게 얘기를 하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알고 있으면서 장난친 거예요. 어, 기도는 우리가 보통 이런 생각 많이 해요. 기도는 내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다. 보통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뭐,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하면서도 자기의 그 기도하는 걸 들어보면 내 하고 싶은 것만 다 하나님 앞에 아뢰는 중인 뭐 그런 경우를 많이 봐요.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기도를 그렇게 여겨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은 그럼 하나님의 뜻이 아니더라도 내가 기도했으면 그대로 다 이루어주시는 분이신가? 뭐 램프의 하나님 뭐 그런 건가요? 여러분, 기도는요, 내 소원을 비는 시간이라기보다는 굳이 따지자면 저는 응원하는 시간이라고 봅니다. 응원하는 시간. 보통 내 소원을 비는 시간이라고 그 기도 시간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니에요. 소원을 빈다기보단 응원하는 거예요. 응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계신데 우리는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거니까 하시는 걸 위해 기도하는 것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응원하는 겁니다. 응원. 우리가 개인적인 기도를 하는 것도 사실 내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개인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개인적인 기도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학생들은 학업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학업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 학업 성적이나 뭐 이것저것 어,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니까. 친구 관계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죠? 왜, 왜 기도해야 돼요? 친구 관계를 위해서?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니까. 우리 군대 입대를 앞둔 사람들이 없지만 있다면 보통 그 기도를 왜 해야 돼요? 무사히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하잖아요. 왜 해요? 자, 승진을 앞둔 사람들이 승진 시험을 보기 위해서 기도해요. 왜 기도해요?
더 많은 월급을 위해서.
더 많은 월급을 위해서? 그 사람의 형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저의 학업 성적을 위해 내 친구 관계를 통해 나의 승진을 통해 나 잘 되는 것으로 인해 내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누가 영광을 받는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찬양 받아주세요. 이거잖아요, 이거. 결국 나로 인해서든 나로 인해서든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위해 간절히 구하는 것, 그게 뭐다? 기도. 그걸 다른 말로 하니까 뭐라고요? 응원이었다. 응원. 주기도문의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그 성경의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주에 여러분의 답변이 너무나도 시원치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 어, 성경의 주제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 나라.
네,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자 어, 만들어 놓으셨어요. 무엇을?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름답게 지내기를 바라셨는데 그게 그렇게 됐어요? 에덴은 완벽하지 않았어요. 타락했으니까. 결국 죄를 저질러 버렸죠? 그럼 하나님께서 실패하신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욕심을 가지고 타락해버렸어요. 뱀의 유혹에 빠져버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새롭게 사람들을 통해 이 땅에 찬양하도록, 다시 끊이지 않도록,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다시 시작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게 또 실패를 하죠. 하나님의 실패일까요? 여러분 그 생각 들고 있죠? 아니 하나님이면 다 알고 있었을 테니까 그럼 하나님 실패 아닌가? 아니요. 인간의 실패입니다. 인간의 허영심과 이기심으로 인해서 실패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다 쓸어버리시잖아요. 자, 다시 노아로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그런데 또 시간이 흐르니까 바벨탑을 쌓기 시작하죠. 그 바벨탑이라는 사건을 통해 인간의 교만으로 인해서 또 인간으로 인해 하나님의 계획이 또 하나님이 실패하신 게 아니라니까요. 사람이 실패합니다. 그 교만으로 인해서 사람이 실패를 해버려요. 홍수가 끝났을 때 하나님 말씀하시죠. 다시는 물로 심판을 하지 않으시겠다. 그래서 바벨탑 쌓은 사람들 물로 싹 쓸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흩어버리시기만 하시잖아요. 그래서 흩어버리시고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기로 하시죠. 누구?
그러니까
에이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민족으로, 그 백성, 그 자녀들로 하여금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 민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잖아요. 무슨 나라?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이스라엘을 통해 온 세계에 하나님을 전하도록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를, 나라로서 그 복음을 온 세계에 전했어요, 안 전했어요?
완전
안전했어요. 그리고 자기들까지도 타락해버렸어요. 이렇게 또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요, 하나님이 실패한 게 아니라니까요.
실패.
사람들이 실패했어요. 이스라엘이 실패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방법으로, 마지막 기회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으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믿음으로 갖는 사람들로 폭을 더 넓혀 주셨어요. 이스라엘이 아니라. 그래서 온 믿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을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교회는 이제 영적 이스라엘로서 이 땅에 어 마지막 예수님 올라가시기 전에 부탁하신 그 말씀. 무슨 말씀이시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 유대를 빼먹었네요. 어쨌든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전해라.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어떻게 하신다? 오신다. 누구로?
재림주
네, 심판의 주로 오신다. 심판의 주로 오시면 어떻게 하실까요? 이 땅에,
쓸어버린다.
아, 이 땅을 다 쓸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 이 땅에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 그게 계시록이잖아요. 그렇게 성경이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아주 빠르게 쑥 하고 지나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성경의 주제는 뭐다?
하나님의 나라 완. 예수님 다시 오신다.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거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 성령님께서도 오셔서 이 나라를, 세상을 운행해 나가시는 거죠. 네, 아주 빠르게 지나갔어요. 그렇지만 성경의 주제는 아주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예요. 성경의 주제가 예수님이요 라고 하면 안 돼요, 이제. 성경의 주제는 뭐다? 하나님의 나라다. 이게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들이나 가르침들 속에 가득가득 담겨 있어요. 두 개만 봅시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자, 육 장 삼십삼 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이 두 구절 제외하고도요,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치신 그 본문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주 많아요. 이걸 다 하자면 한 시간 내내 성경만 읽고 있어야 될 정도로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그 주기도문과 주기도문과 지금 이 방금 이야기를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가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여러분, 무슨 상관일까요? 왜 주기도문 이야기하기로 해놓고서 갑자기 하나님의 나라냐? 왜요?
주기도문 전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주기도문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개념을 떼서는 절대 생각을 할 수도 없거든요. 자, 지난주에는 우리가 뭐 했죠?
하늘에 계신
그렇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까지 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시는 뭐라 그랬어요? 아주 전능하신 창조주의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그분이 우리 아버지다 라고 하니까 뭐다?
아버지.
내 아빠다, 내 아빠다, 내 아버지다. 그냥 멀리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멀리 계신 큰 하나님으로만 생각했지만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했죠. 오늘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자, 앞에 이야기가 길었기 때문에 잊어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기도는 뭐다라고 정의를 했죠, 좀 전에? 응원이다, 응원이다. 제, 그래서 그 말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간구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걸 유념해, 유념해 두시고 오늘 주제를 다시 한번 봅시다. 이름이 거룩히 뭐라고요?
힘을 받으시고
여김을 받으시오며. 똑같아 보이시나요? 좀 전에 읽었을 때랑 지금이랑. 그럼 성경을 다른 번역으로 한번 봅시다. 공동번역 성경이에요. 공동번역 혹시 해주셨나요? 네, 그럼 제가 읽어드릴게요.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이 공동번역은 천주교 쪽의 그 학자들과 기독교 쪽의 학자들이 함께 어, 모여서 번역을 한 성경이기 때문에 단어가 우리랑, 우리랑 살짝 다르긴 해요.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이게 좀 전에 얘기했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예요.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의미가 좀 달라지죠. 기도가 뭐라고요? 응원. 그러면 지금 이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구했다라는 뭐 사실이 되는 거니까, 그럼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신다? 온 세상이 온 세상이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를 뭐라고 부르기를 원하신다?
아버지.
네?
아버지.
아버지, 갑자기 중국어를 하신 줄 알았어요. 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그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다. 그래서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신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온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두에 인정한다라는 말을 했던 거죠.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하나님답게 인정되셔야 합니다. 세상이 모르는 하나님, 몰라서 인정 못하는 그 하나님을요, 하나님으로 인정하게끔 만들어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십칠 세기에 웨스트민스터 총회에서 어, 공식적으로 발표한 너무나도 소중한 문서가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상 정말 너무나도 가치가 높은 문서가 있어요. 뭐냐면, 아니요, 소요리 문답이요.
사영리?
사영리는 씨씨씨에서 만든 거예요. <laughs> 자, 네, 소요리 문답이에요. 소요리 문답을 제가 다른 교회를 섬길 때 한번 쭉 그 이부 순서로 얘기를 나눴던 적은 있는데 그거 다 기억나지 않아요, 저도. 원래 이 소요리 문답은 성도들이 기본 교리를 배우기 위해서 외우기 위한 겁니다. 외우기 위한 거예요. 한 백팔십 몇 번까지 있는데 그걸 다 외우더라고요, 영국 사람들은. 뭐 아무튼 유럽의 사람들은 외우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보통 일 문만 알아요. 일 문. 일 문 뭐냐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들어보셨죠? 여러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보통 이 일 문만 가지고 꼭 예화로 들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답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오늘 주제에 맞게 한번 요약하실 수 있겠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어요. 이걸 오늘 주제에 맞게 요약해보면 뭐가 될까요? 하나님을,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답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그거잖아요. 맞지 않아요? 그래서 온 세상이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인정하는 것은 먼저 나의 고백에서부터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그 어린 아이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줄 때 기도의 다섯 손가락이라고 하는 거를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 선생님 하셨던 분들 많이 아시죠? 기도의 다섯 손가락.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소원 기도.
네, 도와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섯 가지 손가락으로 기도를 가르쳐주곤 하잖아요. 저도 어, 대표 기도하거나 뭔 기도할 때 이 다섯 가지 이 손가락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기도문을 써가요. 지금도 그래요. 그런데 자, 가장 처음 나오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 지난주에 했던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감사, 세 번째는 용서, 네 번째는 도우심. 다른 말로 하면 간구가 되겠고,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부분은 손가락 다섯 개 중에 어느 부분에 속할까요?
두 번째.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요? 이건 우리 지난주에 했던 부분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를 설명하고 있잖아요.
아, 저도 그래서 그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두 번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감사합니다. 네 번째예요. 네 번째. 네 번째입니다. 간구. 간구. 네, 저도 처음에는 첫 번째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 아버지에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어, 주기도문의 간구 부분이 삼과 삼으로 나뉩니다. 나중에 이걸 좀 얘기하려고 했던 건데 삼은 하나님에 대한 간구, 하나님을 높이기 위한 우리의 간구, 나의 삶에 대한 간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삼 대 삼으로 나뉘어요. 이건 나중에 자세하게 이야기를 할 거고요. 어쨌든 어, 간구예요. 간구. 그러니까 간구의 이야기가 이제 간구의 기도가 시작되는 부분인데 시작되는 처음에 얘기해, 이야기하는 그 간구의 내용이 지금 뭐인 거예요? 나를 위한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제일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개개인의 기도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기도가 몇 번째로 나와야 될까요?
네 번째.
손가락으로 네 번째지만 주기도문에서는 몇 번째로 나왔어요? 첫 번째로 나왔잖아요. 첫 번째. 첫 번째. 물론 뭐 너무 답답하고 너무 힘들고 그러면 굳이 순서 따지진 않지만, 그렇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아니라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다라는 거죠. 우리 지난주에 이야기했듯이 주기도문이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심심해서 어, 야 우리 주기도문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쭉 써, 쓰신 게 아니잖아요. 제자들이 우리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대표적인 우리의 소망을 함축하고 우리의 믿음을 꾹꾹 눌러 담은 기도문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만들어주셔서 꾹꾹 눌러 담은, 알짜배기만 꾹꾹 눌러 담은 그 기도가 함축해 놓은 기도가 주기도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은 우리 입술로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현실이라는 이야기죠. 지난주에 이야기했지만 형 이상학이 아니라 형 이하학으로 내려야 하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현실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인 겁니다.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지만 올려드림과 동시에 내 삶에서도 이루어져야 할 기도. 그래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고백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그 이름이 하나님답게 인정받으시옵소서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하나님답게 인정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은요, 짧게 갈게요. 걱정하지 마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첫째, 하나님의 뭐를 인정하는 삶이다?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다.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심을 주, 어, 고백하는 거예요. 내 계획, 내, 어, 내 소유, 내 시간, 그 어떤 것도 내 뜻대로 사용하지 않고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되어지는 삶. 일전에 얘기했던 누구예요 이게? 청지기죠. 청지기. 우리 함께 로마서 십사 장 팔 절로 고백합시다. 자, 함께 읽어요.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그리스도의 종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내 삶 자체가, 내 삶 자체가 예배가 되는 삶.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모든 사회생활이 거룩을 선택하는 삶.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그런 삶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내 삶을 통해 인정하는 모습이죠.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도 같이 봅시다. 오 장 십육 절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런 영광의 도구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는.
네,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는 삶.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우리 세상의 즐, 세상에서의 즐거움은요, 이제 초월해버리자고요. 믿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요, 세상에서의 즐거움이 너무 그리웠어요. 그런데 이제는 아니에요. 세상에서 아무리 즐거워도 그딴 거 초월해버렸습니다. 하나님 안에 진정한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상황이나 내 환경대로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요, 내 상황과 환경은 고통스럽지만 여전히 그렇지만, 그런데 그걸 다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삶. 아멘. 에베소서 사 장 말씀 봅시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는 거는요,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라는 이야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누구시죠? 사람입니다. 백 퍼센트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완전한 사람이세요. 그러면 인류 역사상 성령의 아홉 가지를 이룬 유일한 사람이라고 하면 누굴 뽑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조금씩이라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내 삶에서부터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인정하는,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다 인정되어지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